2015년 원더 페스티벌에서 이스나가 처음 등장했을 때 관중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스나는 눈을 깜빡이고 손을 흔들고 눈을 감으며 눈을 살짝 좁히거나 하품할 듯 입술을 움직이는 등의 자연스러운 작은 제스처까지 표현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너무나도 진짜 같아서 많은 이들이 인간을 보고 있는 것인지 의심할 정도였습니다. 아스나의 정밀함과 최첨단 기술은 일본 엔지니어들이 hyperrealism 로봇 공학 분야에서 얼마나 선두에 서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유려한 움직임과 진짜 같은 표정 덕분에 아스나는 사람들을 놀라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휴머노이드 로봇을 이해하는 방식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처음 본다면 실제 10대 소녀로 착각할 수도 있는 로봇을 상상해보세요. 2014년에 공개된 아스나는 일본 로봇 공학의 획기적인 작품으로 세계적으로 가장 현실적인 휴머노이드 중 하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스나는 키 1.55m, 무게 43kg으로 도쿄에 사는 15세 소녀의 외모와 촉감을 놀라울 정도로 사실적으로 재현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녀의 피부 질감은 실제 인간과 매우 흡사하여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릴 정도입니다. 일본 회사 스피시즈가 개발한 휴머노이드 로봇 치로는 로봇 공학의 새로운 현상입니다. 인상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는 치로는 정교한 얼굴 디테일, 사실적인 피부 질감, 그리고 인간처럼 보이는 신체 비율로 놀라움을 줍니다. 하지만 치로는 로봇 세계에서 단순히 외모로만 주목받는 존재가 아닙니다. 고도화된 인공지능이 탑재된 치로는 자연스러운 대화에 참여할 수 있으며 질문에 답하고 유연하게 대화를 이어나가 마치 사람과 이야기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 경험을 더욱 생동감 있게 하기 위해 치로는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며 인터랙션을 더욱 몰입감 있게 만듭니다. 그의 서보모터는 손 제스처, 고개 끄덕임, 세밀한 표정까지 다양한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여 로봇 공학에서 사실감의 기준을 높이고 휴머노이드의 새로운 표준을 정의합니다.
미국 회사 리얼보틱스가 개발한 아리아는 단순한 보조 도우미를 넘어서는 상호작용형 동반자로, 존재감과 개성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실리콘과 열가소성 엘라스토머 같은 소재로 제작된 아리아는 사실적인 외모와 자연스러운 표정, 피부 질감 등의 세심한 디테일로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최첨단 인공지능을 탑재한 아리아는 대화를 나누고 질문에 답하며 사용자 프로필과 관심사에 따라 상호작용을 조정합니다. 서보모터 덕분에 표정 변화와 고개를 살짝 기울이는 미세한 움직임이 가능해 대화의 감정을 더합니다. 음성 인식과 합성 기능도 갖추고 있어 명령을 이해하고 자연스럽게 응답할 수 있으며, 심지어 음색과 억양도 조절해 몰입감을 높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아리아는 단순한 로봇을 넘어 매번의 상호작용에서 학습하고 응답과 행동을 조정하여 기본적인 것을 넘어선 맞춤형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피치 크라이시스 2는 놀라운 사실감을 자랑하며 로봇 인형 시장에 혁신을 불러왔습니다. 최상급의 부드러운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이 인형은 단순히 인간처럼 보이는 것을 넘어 손길을 통해 실제와 같은 촉감을 전달합니다. 이 작품을 탄생시킨 엔지니어들은 인간미의 정수를 담아내기 위해 깊은 열정을 쏟아부었고, 그 결과 시각적인 매력뿐만 아니라 감각적인 경험까지 선사하는 인형이 탄생했습니다. 피치 시리즈의 각 인형은 독창적인 예술 작품으로 수작업으로 완성된 메이크업이 얼굴의 생동감과 개성을 불어넣습니다. 립스틱, 블러셔, 눈가의 세심한 음영까지 하나하나 정교하게 적용되어 각 인형은 특별한 매력과 독특한 외모를 지닙니다. 단순한 외관을 넘어서는 것을 추구하는 수집가들에게 피치 크라이시스 2는 다양한 맞춤형 옵션을 제공하여 진정성과 세밀함으로 돋보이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러시아는 공공 서비스에서 로봇의 사용을 진전시키며 서류를 확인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도입했습니다. 이 로봇은 효율적이며 문서를 스캔하고 검사하는 작업을 신속하게 수행하여 인간 직원들이 더 복잡한 활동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얼굴 인식 및 음성 인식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시민들을 문서 처리 과정에서 안내하며 보다 신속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로봇은 로봇공학에서 혁신으로 알려진 프로모봇에 의해 개발되었으며, 정보를 화면에 표시하고 인간 직원처럼 상호작용하는 간단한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니셔티브는 러시아에서 행정 분야에서 로봇의 사용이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이를 통해 관료주의를 줄이고 일반적으로 많은 인력을 요구하는 서비스의 효율성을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로봇은 이미 일부 공공기관에서 테스트되고 있으며, 정확성과 인간 같은 외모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로봇의 도입은 공공서비스의 자동화 미래와 노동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휴머노이드의 사용이 서비스 제공을 개선할 수 있다고 믿지만, 일자리 대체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러시아 정부는 이러한 기술을 계속 연구하며 다른 분야에서 로봇 사용을 확대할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일상적인 상호작용의 미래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아이다는 독립적인 예술 창작물로 유명하며, 그녀의 작품 중 하나가 경매에 부쳐질 예정입니다. 이 작품은 컴퓨터 과학의 선구자로 여겨지는 영국 수학자 앨런 튜링의 초상화로 예술과 기술의 교차점을 탐구하는 온라인 경매 일부로 소개됩니다. 인공지능의 신이라는 제목의 이 그림은 높이가 2.2m에 달하며, 주최 측에 따르면 경매가에서 10만 파운드에서 15만 파운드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작품은 이미 유엔에서 전시된 바 있으며, 인공지능이 선의 발전과 기술의 윤리적 발전에 기여하는 역할을 성찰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이는 아이다 본인이 강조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2019년 에이든 몰과 옥스퍼드 대학교 전문가 팀에 의해 개발된 아이다는 세계에서 가장 정교한 휴머노이드 로봇 중 하나로 베니스 비엔날레와 기자 피라미드 등 권위 있는 장소에서 전시된 바 있습니다. 그녀의 그림과 조각 작품은 완전히 자율적으로 만들어지지만, 아이다는 인간 예술가를 대체할 의도가 없다고 강조합니다. 그녀는 인공지능의 윤리적 사용과 그 한계에 대한 성찰을 불러일으키는 것을 목표로 하며 2022년 영국 의회에서 연설한 것으로도 주목받았습니다. 이번 경매에서는 인공지능이 예술에 미치는 영향을 탐구하는 다른 작품들도 함께 구매할 수 있습니다. Engineered Arts는 휴머노이드 로봇 제작의 선두주자로 최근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불리는 에이메차의 새로운 개선 사항을 발표했습니다. 아메차는 인공지능과 로봇 바디를 결합한 로봇으로 카메라, 지향성 마이크, 그리고 몸에 분포된 센서를 갖추고 있어 인간과 더욱 자연스럽고 현실적인 상호작용이 가능합니다. 27개의 모터로 제어되는 얼굴은 인간의 표정을 매우 정밀하게 재현할 수 있으며, GPT-4와 같은 인공지능은 다양한 언어로 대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회사는 데이터 프라이버시를 우선시하는 고객을 위해 AI 모델을 보다 효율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local hosting 솔루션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에이메차는 상호작용 능력과 표현력으로 놀라움을 주지만 아직 이동성은 갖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Engineered Arts는 보행이 가능한 버전을 개발 중이며, 더 복잡한 움직임을 구현하기 위한 주요 과제는 인간의 근육을 모방하는 모터를 만드는 것인데, 이는 여전히 개발 단계에 있습니다. 현재까지 약 30대의 실물 크기 Amecha가 생산되어 27개국에 출하되었으며, 회사는 지속적으로 기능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약 20만 파운드에 판매되는 아메차는 연구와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플랫폼으로 등장하는 곳마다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혁신적인 로봇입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어떤 혁신이 가장 인상 깊었는지 알려주세요. 채널 구독도 잊지 마시고 이전 에피소드들도 확인해보세요.